그 기초심리학하는 하고 응용심리학 분야가 학계 차원에서 서로 융합할 수 있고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고 학자들이 서로 교류할 수 있도록.
저희 이제 곧 한국심리학회 팔십 주년 곧 앞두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큰 구심점이 되어주신 분들을 저희가 이번에 모시고 인터뷰를 하고자 하는 게 이 활동의 취지이고요. 그래서 <laughs> 먼저 드리고 싶은 질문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어, 저는 이훈구입니다. 예, 제 전공 분야는 사회심리학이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삼십 대 회장직 역임해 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어떻게 보면 이제 심리학자로 그리고 심리학, 어, 활동가로 실천가로 <clears throat> 살아오신 건데 좀 원론적인 질문 드리려고 합니다. 어, 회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심리학이란, 나에게 심리학이란 어떤 의미인지.
어, 인생에서 여러 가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내가 제가 제일 잘한 결정이 심리학을 하겠다고 결정한 겁니다. 그래서 시, 심리학을 해서 제가 하고 싶었던 심리학과 교수가 됐고, 또 심리학에 대한 연구를 했고, 네, 그래서 제 일생을 결정한 아주 중요한 학문입니다. 아, 저는 그 심리학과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거, 이것이, 어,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이었는데, 그때, 에, 천구백칠십이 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남북 회담을 열었습니다. 그때, 에, 청와대에 장동환, 아, 비서가 있었는데 이분이 심리학을 했습니다. 어, 이분이 박 대통령한테 회담을 하려면 심리학자가 필요하다. 그 심리학자가 참여를 했는데 그때는 심리학자 유명한 사람이 없어서 정의경, 어, 교수 얼마 전에 작고하셨지만, 어, 교육심리학을 해서 그분이 이제, 어, 남북 적십자 회담에 참여했습니다. 그 후에 장동환 교수님이 이제, 어, 박정희 대통령한테 앞으로 그, 어, 심리학자가 많이 필요한데 전국의 심리학과가 거의 없다. 제가 있을 적에 서울에만 네 군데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장동환 선생 비서의 그 건의를 받아들여서 천구백칠십칠 년 이후에 굉장히 심리학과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걸 보면 참, 어, 장동환 선생님이 큰 일을 해주셨고, 그로 인해서 오늘날 심리학과가 크게 발전한 거를 그분께 굉장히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심리학의 역사 속에서 회장님이 이제 회장직으로 봉사하셨던 그 시기가 사실은 또 어떤 중요한 시기였을 것 같은데 회장님으로 봉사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으셨던 사업이나 도전 과제가 있으셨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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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그 아이엠에프가 터졌죠. 그래서 그때 제가 명동성당에 신부님 오고 낮에 그 점심 식사 대접을 무료로 하는 곳에서 봉사를 했습니다. 그때 보니까 어, 사십 대 가장이 한, 어, 오, 육 세 되는 아들을 데리고 와서 점심을 먹어요. 그걸 보고 제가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어, 이게 아이엠에프 터지면은, 어, 직장을 잃고 그러면은, 어, 아내도 도망가고, 어, 가정이 파탄 나는구나. 그러면 이 사람의 그, 어, 심기를 북돋우고 재활 의지를 해주려면은 심리상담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제가, 어, 칠십이 년도에, 어, 자원봉사, 심리자원봉사대를 발족했습니다. 회장이 되기 전에. 어, 그 이유는 각 대학교의 심리학과 교수로 하여금 실직가정을 방문하거나 또 그들이 전화로 오면 전화 상담을 해주거나, 그래서 이것이 전국에 널리 알려졌어요. 그래서 제가 뭐 심리학회자로서 큰, 어, 공을 한 건 없지만, 어, 심리자원 봉사대를 만들어서, 어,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줬고, 또 그 이후로 재난심리학회라는 게 발족돼 가지고, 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학교에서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드는 게 지금 저희가 사실 재난심리위원회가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거의 초창기 모델을 예, 구축해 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음.
지금까지 이제 심리학회의 과거에 대해서 이렇게 주-, 중요한 장면들을 짚어주셨는데 이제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학회의 발전을 위해서 현재 필요하다라고 느끼시는 변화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아. 아, 미국 심리학회가 아, 심리학자 굉장히 많고 유명하죠. 근데 미국 심리학회가 오래전부터 갈라졌어요. 그건 이제 임상이나 상담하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회원이 굉장히 많고, 어, 기초, 어, 심리학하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줄어들었고, 아마 이는 한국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미국에서 그 두 분과 학회가 서로 그 학회에 참석도 안 하고 또, 어, 발표도, 어, 서로 안 하고, 그래서 완전히 그 학회지도 갈라지고 회원도 갈라지고, 그래서, 어, 사회에 공헌하는, 어, 그런 역할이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나는 어, 우리나라도 좀 비슷한 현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기초심리학하는 하고 응용심리학 분야가 학계 차원에서 서로 융합할 수 있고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고 학자들이 서로 교류할 수 있도록 그, 어, 분과에 너무 치우치지 말고 전반적으로 하는 뭐, 어, 종합적으로는 일 년에 한 번 하는 것도 있지만 또 뭐 분기별로 그걸 학교에서 조금 전담해서 두 분야의 학자들이 서로 교환하고 어떻게 보면은 한국 심리학 발전을 위해서 공헌할 수 있는가 이런 걸 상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새겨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후학들에게 학회 활동이나 연구 측면에서 강조하시고 싶은 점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 후학들에게 어, 연구는 칠십 퍼센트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사회봉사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어, 우리 심리학자가 임상이나 상담의 미국에서처럼 법적 지위를 받아서 밖에서 오픈하고, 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학자로, 어, 제자를, 어, 이렇게 뽑으려고 그러지 말고, 어, 대학 재학생들에게 정계에 나가서 심리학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라. 그 심리학에서도 심리학과 출신을 발굴해가지고 전폭적으로 지원해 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네, 심리학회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를, 미래를 위한 비전까지 제시를 해주셨고, 심리학적인 지식을 기반으로 실천적인 행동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으로 네, 마치겠습니다. 질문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